샤론파스.
미장약.
어.
어.
잘 안 떨어지고 방수도 되게 잘 돼. 망고 맛이야. 우리 맨날 오렌지 맛만 먹어봤잖아. 멋지지 않습니까? 이런 거 아주 좋다고요. 그러니까 와서 꼭 사가면 좋을 것 같아.
그래도 이것저것 담다 보니까 굉장히 많이 담지 않았습니까?
어.
79만 3,100동?
응, 응.
이렇게 약국 쇼핑을 한번 해봤어요. 우리가 이렇게 여행을 하면서 진짜 필요한 것들 있잖아. 그런 제품들로만 저희가 이렇게 구매를 한번 해봤는데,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거 가장 아래에 있네. <laughs> 센소다인 치약이에요. 지금 저희가 이 제품은 사용을 하고 있어요, 현재. 가격은 얼마냐면 160g이고 10만 동입니다. 한화로 하면 5,400원. 근데 이제 한국에서 이 센소다인 치약을 사려면은 한국에서는 이 치약이 100g짜리를 팔더라고.
아, 100g짜리밖에 없어?
160g짜리가 없고 100g짜리를 뭐 2 플러스 1을 해준다던가 이제 뭐 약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판매를 하던데 100g짜리가 5,400원이야.
응. 음,
최저가로 봤을 때. 근데 이거는 이제 160g에 5,400원이니까 이게 훨씬 개이득인 거지.
어,
60g이 더 들어가 있는 거잖아.
그렇네.
그리고 저희가 이 치약을 지금 우리 한 2주 썼나?
2주 정도 샀지.
이 프레시민트라는 제품이 시린이에 엄청 좋대, 효과가.
아, 그래서 내 이빨이 안 시린 건가, 지금?
그치?
그렇네.
우리 이거 말고 이 전 치약 썼을 때 이 막 조금 시리고 조금 그런 게 있었잖아.
맞아, 맞아.
이게 시린 치아에 굉장히 효과적이래.
오, 효과를 봤네, 우리는 그러면.
이거 효과가 진짜 있대. 이제 독일 치약으로 굉장히 유명하고.
독일 거야.
그리고 세계 판매 1위 치약이래, 이게.
아, 이게? 오, 나 콜게이트로 알고 있었는데. 이거였구나.
센소다인이었어.
오,
그래서 저는 이 치약 사가는 거 나쁘지 않은 것 같아. 60g이나 더 들어있으면 이거는 좀 개이득이다.
그치.
프레시민트 말고도 이 센소다인 치약이 종류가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좀 원하는 뭐 충치 예방, 뭐 시린이 예방, 뭐 종류가 다양하게 있으니까 오셔서 원하시는 걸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기 다음 두 번째, 베로카 비타민입니다. 이게 봉달님이 진짜 좋아하거든요. 지금 저희는 망고 맛을 샀는데 원래 오렌지 맛도 지금 몇 통째 먹고 이제 망고 맛도 먹어보고 있는데 둘 다 맛있어요. 10개 들어있고요. 가격은 79,000동입니다. 한화로 하면 4,300원 정도.
9,000동이야?
네, 10만 9천 동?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한국에서는 15정짜리를 팔더라고.
음, 음, 음,
15개 들어있는 거. 한국에서 이 15정짜리 베로카를 구매를 하려면 17,000원.
어?
배송비 포함입니다, 여러분.
17,000원?
17,000원이야. 그냥 보통 가격으로 봤을 때.
어, 그래?
근데 이제 이거를 막 뒤지고 뒤져가지고 최저가로 내가 한번 찾아봤거든. 15정 2개. 그러면은 30개 들어있는 거잖아.
그치.
그게 22,000원이었어.
말이 되나, 이게?
<laughs>
가격 차가 너무 많이 나는데요?
그래서 진짜 제일 저렴하게 구매한다고 해도 한 개에 11,000원?
야, 이게 이렇게 비쌌어?
이거 하나가 10개 들어있는데 조금 비싼 것 같은데?
음, 음,
라고 생각을 했다?
음.
근데 한국에서 검색을 해서 찾아보니까 이게 싼 거였어. 그래서 저희는 요거 거의 하루에 한 개씩 알포해가지고 챙겨 먹고 있어요. 되게 잘 녹고 되게 맛있어요. 그래서 나는 요거 사가는 거 추천드릴게요.
아무래도 해외여행 하다 보면은 영양을 챙기기가 힘든데 이런 거 하나씩 타 먹으면은 어쨌든 좀 채워줄 수 있으니까 안 먹는 거보단 낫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희는 음료수 대신에 요거 한 잔씩 타가지고 먹고 있거든요.
음, 음,
생수병에도 이렇게 탁 반으로 쪼개가지고 똥 넣어가지고 그냥 쫙 음료수처럼 요거 아주 괜찮습니다.
음.
그 다음 세 번째, 나는 좀 되게 생소한 브랜드였어. 바로 이 볼타렌이라는 크림인데요. 이게 뭘까? <laughs> 이 제품은 우리나라 이 맨소래담이랑 비슷한 연고야.
아, 타박상이나 염자에 바르는 거구나.
우리 이거 거의 다 썼잖아.
그치?
진짜 한 요만큼 남았거든?
어.
근데 이 볼타렌이 독일 연고인데 그렇게 효과가 좋다는 거야.
아, 진짜?
그래서 이 볼타렌은 20g에 7만 동이야. 그러면 하나로 했을 때 3,800원.
음.
근데 이제 이거를 한국에서 직구로 구매를 하려고 했을 때 50g에 3만 원대더라고.
50g에 3만 원. 오, 그러면은 뭐 그냥 단순 계산을 했을 때 20 반으로 쪼개면은 15,000원 정도 하는 건데, 어우, 저렴하네.
그지?
오, 거의 5배 가까이 저렴한 거네.
훨씬 저렴하잖아. 그래서 여기 오면은 요거는 꼭 사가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운동하는 사람들 하나씩 사가면 좋겠다.
자기가 걸어가다 되게 잘 넘어지잖아.
아니, 걸어가다가 발목을 잘 삐져. 넘어지진 않고요. <laughs> 너무
주저앉습니다. 봉달님이 이렇게 막 길을 걸어가다가 갑자기 이렇게 싹 사라지거든요.
아예 그냥 발목을 잘 삐는데 그때 발라주면 좋을 것 같네요.
주저앉아요. 네, 잘. 근데 이게 진짜 효과가 좋대.
저렴하다 진짜.
그 다음 네 번째, 이 아크네 여드름 패치입니다. 근데 이 제품을 그냥 한번 사봤어요. 왜냐면 봉달님이 이 잔 트러블이 종종 나거든요. 근데 저희는 촬영을 하다 보니까 봉달님이 이런 트러블 때문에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요. 그래서 저희가 한국에서 가져온 패치가 있어요. 근데 이게 효과가 시원찮더라고. 근데 내가 이 아크네 제품이 폼클렌징, 비누, 스킨, 로션 요런 게 되게 많거든요. 근데 저희는 패치가 좀 어떨지 궁금해가지고 구매를 해서 봉달님이 써봤는데 어땠죠?
여드름 패치를 자주 사용하는 사람으로서 얘기를 해보자면 일단은 진정 효과가 좋아요. 여드름을 짜고 이걸 붙이면은 빨리 진정되는 게 느껴진다고 해야 되나?
그게 눈에 보이더라고, 내 눈에도.
그 부풀어오는 붓기가 좀 잘 빠지고 그 다음이 이제 흡수를 잘하느냐. 그 흡수가 얇은 필름으로 되어 있는데도 잘 돼요. 그리고 붙이고서 뭐 선크림이라든가 이런 걸 발랐을 때 티도 안 나고, 그리고 무엇보다 접착력 이거보다 훨씬 좋아요.
패치가 되게 조금 들어있어. 이게 동그란 게 24개 들어있거든요.
근데 가격이 66,000동입니다.
음, 음.
24개 패치인데 66,000동. 하나로 3,500원이야.
적당하네요.
아니야, 비싸.
다이소에서 파는 거랑 비교하면은 비싸지.
내가 생각했을 때 그냥 그때는 아, 뭐 얼마 안 하겠지 하고 샀어.
음, 음,
근데 이거를 촬영을 하려고 계산을 해보니까 이 한국 패치보다 가격이 너무 비싼 거야.
음, 음,
그래서 조금 깜짝 놀랐는데 자기가 효과를 너무 잘 봤잖아. 제가 눈에 보일 정도였어. 이 진정이 굉장히 빠르게 되는 게 생각보다 비싸지만 효과가 너무 좋기 때문에 여드름 때문에 진짜 막 고민하시는 분들은 이거 와서 좀 쟁겼으면 좋겠어요.
음,
그 정도로 효과 너무 좋아요.
음,
쏙 들어가지고 그냥.
음,
다섯 번째, 더마틱스 울트라 겔입니다. 바로 이 제품인데요. 이것도 봉달님이 되게 잘 쓰는 제품이거든요. 근데 요게 지금 울트라 겔이 15g이고 가격은 31만 4천 동. 제일 비싸죠?
그쵸.
근데 하나로 치면 17,000원 정도예요.
음,
근데 이제 이 더마틱스 울트라 겔을 한국에서 구매를 하려면 15g, 똑같은 15g이 배송비 포함해서 30,000원.
딱 두 배네요. 오,
거의 이제 2배 정도가 되더라고요. 이 더마틱스 울트라 겔은 봉달님이 이제 그 트러블 다 지나가고 나서 그 붉은 자국 있잖아요. 거기에다 바르니까 되게 빨리 환해지더라고요.
그거 여드름 자국에 되게 효과적이었어요. 흉터 자국이나.
그리고 이제 이런 흉터 없애는 연고 이런 거 종류가 좀 몇 가지가 있잖아.
음,
근데 나도 이제 옛날에 다양하게 써봤지만 이게 제일 좋았어.
음, 음, 음.
효과가. 근데 또 이거 촬영을 하려고 정보를 좀 찾아봤더니 이 제품이 또 전 세계적으로 흉터 연고 1등인 거야.
아, 그래? 어쩐지.
<laughs> 괜찮지?
어쩐지 빨리 없어지더라.
응.
그냥 간단하게 꿀팁을 드리면 여드름 짜고 요 패치 붙여준 다음에 상처 치유는 후시딘 겔을 바르고 그게 다 나으면은 더마틱스로 마무리해주면 아주 깔끔하게 치료할 수 있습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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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요거 많이 쓰더라고.
아씨, 하나 더 사올걸. 씨.
응. 이게 여드름 자국 없애는데 이거를 진짜 많이 쓰는 거야, 사람들이.
음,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왜 쓰게 됐냐면 여름에 캐리비안 베이를 놀러 갔다?
음,
근데 파도에 맞아가지고 내가 무릎이 까진 거야.
음,
근데 이제 무릎이 계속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계속 이렇게 움직이는 부위잖아. 이러다 보니까 흉이 좀 생겼어.
음.
근데 이거를 그냥 2달 동안 아무 생각 없이 발랐는데 이게 쏙 들어간 거야. 그래서 이제 한 2달 정도 바르고 그 뒤로는 아예 안 발랐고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언젠간 없어지겠지 하면서 그냥 바르다 보면 흉터가 없어져 있어.
어. 나 하나만 더 말해도 돼요?
응.
이게 그거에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는데 얼굴에 요철, 속 튀어나와 있는 부분 있잖아.
응. 응.
내가 여기 두 군데가 있잖아.
응.
여기도 바르니까 조금 들어가는 것 같은 느낌?
응. 아니 이게 화상하면은 이렇게 울퉁불퉁 요철이 생기잖아.
있었어. 어.
화상은. 그런 거 없애는 게 굉장히 좋대.
하, 좋은 거였네.
응.
요물입니다.
음.
요것도 구매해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 다음 여섯 번째, 카네스텐 크림입니다. 바로 요 제품인데요. 20g이고 53,000동입니다. 하나로는 2,800원 정도. 한국에서는 이 똑같은 20g이 구매를 하려면 15,000원 정도.
15,000원이라고? 이게 얼마? 아, 왜? 7배 정도 비싸네?
훨씬 더 가격이 비싼 거지.
이게 무슨 크림인데?
이 크림은 남자, 여자 모두 다 사용을 할 수 있거든? 근데 이제 남자들은 보통 이제 무좀.
어.
그래서 이제 뭐 <laughs> 발톱 무좀이야.
아, 저 무좀 없어요. 저 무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원래는 카네스텐이 그 무좀 약으로 굉장히 유명한 약이야.
음, 음,
근데 이제 무좀약이 곰팡이균이잖아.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여자들이 쓸 때는 그 질염, 그런 곰팡이균에 이렇게 환부에 이렇게 바르는, 여자들은 질염, 남자들은 무좀, 이렇게 쓰는 연고인데 효과가 이게 또 엄청나게 좋다고 굉장히 굉장히 유명한 크림이더라고 이게.
아, 음, 나쁨 움직이는 크림이구만. 어,
곰팡이균을 죽이는 크림입니다. 그래서 베트남에서 사는 게 훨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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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렴하잖아 지금.
엄청 저렴한데?
요것도 꼭 하나씩 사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음,
저 같은 경우는 해외에 있기 때문에 내가 이제 뭐 이렇게 질염이 걸렸어. 그러면은 병원에 가기가 부담스럽잖아, 가격이. 그래서 혹시나 하고 저는 이거를 하나 구비를 해뒀습니다.
제 거 아니에요. 저 무좀 없어요.
<laughs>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일곱 번째는 비판텐 크림입니다. 이거는 워낙에 <laughs> 유명한 제품이어가지고 이 제품은 지금 30g짜리고 79,000동입니다.
그치.
하나로 하면 4,200원.
어우, 저렴하다.
한국에서는 요 똑같은 30g짜리가 10,000원에서 15,000원 사이? 그죠? 약국마다 가격이 조금 조금씩 다르니까.
그치, 그치.
그래서 그 정도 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비판텐 크림 진짜 잘 쓰시는 분들은 몇 개씩 사가면 개이득이지. 훨씬.
그치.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입술이 너무 잘 터가지고 입술에다가 바르니까 그렇게 좋더라고요.
나는 땀띠.
아, 그리고 봉달님이 등에 땀띠가 엄청 많이 나거든요. 땀을 많이 흘리다 보니까.
베트남이 아무래도 덥다 보니까 땀띠가 좀 생겼는데 그 바디로션에다가 비판텐 살짝 해가지고 같이 해서 딱 바르니까 땀띠가 들어가더라고.
이게 원래는 유명해진 게 애기 기저귀 발진 크림.
어,
거기에 바르면 효과가 좋다 그래서 엄청 유명해진 건데, 최근에는 이 여성분들이 얼굴에도 바르기 시작했어요.
어쩐지 효과가 좋더라. 아,
재생 효과나 이런 진정 효과가 굉장히 좋아가지고 크림에 같이 섞어서 자기처럼 그렇게 많이 바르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요즘은 비판텐 연고 되게 많이들 쓰시잖아요. 베트남에 오신다면 이 비판텐 크림은 한 두세 개씩 사가도 나는 좋을 것 같아.
좋을 것 같은데?
그 정도인지까진 몰랐지.
그치.
그 다음에 여덟 번째는 내가 동남아 와가지고 진짜 너무너무 깜짝 놀란 바로 이 유라고 밴드입니다.
유라고? 유라고는 뭐야?
방수 밴드야.
방수밴드.
근데 내가 여행을 와가지고 발이 한번 까진 적이 있었어, 발등이. 그래서 그냥 편의점에서 이걸 사가지고 붙였거든? 3일 동안 안 떨어지더라고.
예? 씻었는데도?
응, 근데 뗄 때도 내가 막 이렇게 해서 떼야지 이게 떨어져.
어,
그러니까 접착력이 너무 좋은 거야.
어,
그래서 그때 반해가지고 이번에 왔을 때도 제일 큰 걸로 챙겼잖아, 지금.
어,
그래서 이 밴드는 30개 들어있어.
음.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라지를 구매했거든요. 가격이 어떻게 되냐면 52,000동이야. 한화로 치면 2,800원 정도.
2,800원.
근데 한국은 방수 밴드가 굉장히 비싸단 말이야.
그치.
그리고 제가 이거는 이제 일본 방수, 이거 진짜 비싸.
어, 어.
근데 얘가 훨씬 좋다.
아, 그래? 동남아 쪽에 방수밴드를 잘 만드나 보구나.
엄청. 한국 거는 다 썼나 봐. 한국 거는 어떤 스타일이냐면 요렇게 붙이고 그 위에다가 좀 랩 같은 거 있잖아.
필름지 같은 거.
약간 필름지 같은 거를 이렇게 붙이는 타입인데 조금 보기에 좀 보기가 조금 안 좋아.
음, 번쩍번쩍하고 그러지. 그치, 그치.
그리고 이게 뭔가 조금 움직이거나 뭐 이렇게 하면 여기 끝에가 금방 이렇게 좀 약간 떨어져서 되게 조심히 써야 된단 말이야.
음, 음, 음.
얘는 조심히 안 써도 안 떨어져.
오, 굉장히 크네요.
응, 나 라지로 샀어.
라지가 이 용량이 아니라 크기를 말한 거였구나.
이게 대일밴드 사이즈가 다 있거든요? 근데 요렇게 생겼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딱 붙어가지고 안 떨어져. 큰 사이즈로 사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사이즈가 이렇게 큰데 여기 안에는 요만큼밖에 없어요. 요 정도. 상처가 나면은 이렇게 넓게 붙여야지 되잖아.
음.
이 라지 사이즈가 나는 제일 좋더라고.
아, 난 궁금한 게 우리 저렴한 밴드 같은 거 사면은 붙인 다음에 뗐을 때 이런 스티커 자국 같은 거라고 해야 되나?
응.
이 접착 자국이 남잖아. 이건 안 남아?
남아.
아,
남습니다, 여러분.
아, 그냥 방수에 좀 최적화된 그거구나.
완전 방수에 완전 최적화되어 있어.
음,
난 이게 또 좋았던 게 뭐냐면 피부가 민감한 사람은 계속 떼었다 붙였다 떼었다 붙였다 하면 여기에 발진 빨갛게 부풀어 오르잖아.
음. 어, 벌겋게 불어올리지. 음, 음.
근데 안 떼도 되잖아. 그래서 나는 그게 좋더라고.
아, 아무튼 예민한 사람들한테도 좋나 보구나.
그러니까 접착력이 너무 좋으니까 계속 붙여놓을 수 있어서 좋았어. 그래서 요 밴드도 하나씩들 다들 사가세요.
음, 좋네.
좋아. 그 다음 이거는 워낙 유명해서 샤론파스입니다.
워낙에 유명한데 난 왜 모르는 거야?
<laughs> 자기는 모르는 게 너무 많아. 이 샤론파스는 20매고 24,000동입니다. 하나로 하면 1,300원.
1,300원.
근데 20매가 들어있잖아.
어, 그렇네요. 엄청 싸네.
그러면 엄청 저렴한 거지, 파스가.
음,
그래서 이 제품은 이렇게 안에 보면은 10개씩 이렇게 포장이 돼 있어. 난 이것도 마음에 들더라.
음,
이렇게 하나씩 뜯어 쓸 수 있잖아.
그치, 그치.
그래서 이제 이렇게 돼 있으니까 난 조금 더 좋더라고, 이렇게 돼 있는 게.
편리하지.
그리고 샤론 파스도 어떤 사람들 이렇게 보니까 우리나라 파스는 되게 크잖아.
음,
몇 장 안 들었는데 비싸단 말이야. 근데 얘는 사이즈가 되게 컴팩트한 사이즈야. 나는 우리나라 파스는 너무 크니까 잘라서 붙였거든?
음,
너무 아깝단 말이야. 나는 여기만 붙이고 싶은데 얘는 딱 그 자리만 이렇게 딱 붙일 수 있어서 사이즈가 난 너무 좋더라고.
음, 음,
내가 좀 정보를 찾아보니까 이게 또 효과가 그렇게 좋대. 그래서 유명한 거였어.
음.
이것도 소염 진통제 굉장히 좋아서 이거를 직구로 막 대량으로 구매해가지고 쟁여놓고 쓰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
그렇구나. 음,
특히나 이제 그 골프 치면 손목이나 이런 어깨 같은데 허리 좀 삐끗하거나 그러시는 분들이 조금 많이 쓰시더라고.
음, 음, 음,
가격도 합리적이고 근육통, 관절염, 그러니까 어깨 결리나 이런데 붙이기 되게 좋을 것 같아. 그러니까 자기 운동하고 나면 막 이런데 가끔 쑤실 때 있잖아.
음. 그치?
그럴 때 이렇게 붙여주면 좋아요.
음,
봉달님이 파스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음.
한국에 있을 때도 파스만 보면 아예 끝장! 이것도 사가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네, 근데 마지막으로 하나를 더 소개시켜줘야 될 게 있어. 진짜 제일 중요한 걸 깜빡할 뻔했는데 바로 이 스트랩실이야.
아, 스트랩실.
이 스트랩실 우리가 진짜 막 감기 걸리고 또 막 목 안 좋고 막 이럴 때 엄청 잘 먹었잖아.
음,
근데 이 스트랩실이 100정에 20만 동이야.
음, 음, 음.
그럼 하나로 하면은 11,000원 정도 하거든?
어? 100동에 11,000원? 엄청 싼 거 아니야?
엄청 싸지. 왜냐면 한국에서는 12개에 5,000원에서 7,000원 정도 하거든?
음.
그러니까 이 베트남은 엄청 저렴한 거야. 그래서 이 스트랩실은 진짜 반드시 챙겨야 되는 필수인 것 같아. 봉달님은 입이 심심할 때 그냥 이걸 먹어가지고.
나 끈다.
<laughs> 오늘 이렇게 베트남 약국 쇼핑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쭉 살펴봤는데 나는 돈 벌어가는 쇼핑이라고 생각해.
음.
다른 망고젤리나 이렇게 맛있는 것도 사가면 좋겠지만 이런 약국에 가셔서 약국템들도 사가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또 이렇게 보니까 몇 개 쟁여야 될 품목들이 좀 있네. 많이 많이 챙겨가십시오. 많이 많이.
그래서 나는 정말 이거 말고도 몇 개가 더 있는데 진짜 정말 알짜배기만 딱 이렇게 구매를 해온 거야.
음.
그래서 요대로만 사가셔도 돈 버는 겁니다.
그런 것 같네요.
<laughs> 다 자기가 좋아하는 게 엄청 많아.
아주 좋네요. 아무튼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번 약국템 소개 영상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그러시죠.
알차게 잘 샀지?
아, 알차네. 다 내 거야. 씨.
<laughs> 근데 진짜 거의 다 자기 거야.